뉴욕 시장이 4%의 급락을 보인 상황에서 우리 국내 시장은 코스피가 1%의 하락을 보였지만 아침에 개발락 양봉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900선을 회복하지 못한 채 마감이 됐는데요. 지금은 복합적으로 미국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지금 현재 금리 인상에 대해 경기 둔화 우려까지 겹치면서 시장은 나스닥이 4%의 급락을 보였는데, 우리를 비롯한 아시아 시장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인민은행에서 안정화에 집중하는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내놓아서 2%대의 상승을 보였고요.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2600대 초반에서 좀 낙폭을 축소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265원으로 계속 지금 현재 원화의 약세 흐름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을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도 낙폭이 좀 과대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낙폭주 중심으로 기술적 반등은 이어질 것 같아, 이렇게 보였고요. 지금은 이제 오늘 반등은 대형주 중심으로 반등이 살짝 들어왔지만 전체 큰 그림에서는 아직까지는 소형주가 지금 현재 상승의 어떤 흐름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도 소형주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1차적으로 수급적인 이런 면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업황 자체가 좋아지고 있는 지금 양극활 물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바닥에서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는 내일 조정을 받으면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또한 이제 낙폭과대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주들은 이제 바이오 주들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틀 연속 상승했다는 점, 그래서 낙폭 과대주들도 기술적인 반등 시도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색조 화장품의 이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 연속적인 하락이 나왔는데 반전의 고리가 내일부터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극활 물질의 어떻게 보면 수직 계열화를 완성시킨 대표적인 회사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여기 지금 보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한 조정받고 재차 상승하고 가격 조정받았습니다. 여기가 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가 가격 조정을 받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가격 조정의 끝자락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얘는 내일도 54,000원에서 53,000원까지 매수하고 하단을 51,000원, 여기를 네크라인 잡고요. 윗단으로는 63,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옵티팜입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이지홀딩스 계열의 동물 질병 진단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이제 이게 이제 그 차백신, 백신 그 HPV 백신 제품으로 유명한데, 그 이제 보면 이종 장기나 VLP 백신 사업도 영위하는 업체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그 박테리오파지 사업, 그러니까 이제 사료 첨가제 제조하는 이런 흐름인데, 최근에 이제 단기 바닥 치고 나서 조정받았다가 오늘 거래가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따라가는 자리는 아니지만 용돈 신호가 일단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서 용돈 신호가 나온 다음에 쉬었고요. 여기 용돈 신호가 나왔는데 가격대가 의미 있는 이 중심 라인을 여기 차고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얘는 10,500원에서 10,300원까지 매수하고 9,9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윗단으로는 11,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아이패밀리 SC입니다. 아이패밀리 SC는 색조 화장품 브랜드 로맨과 웨딩 서비스 브랜드 아이웨딩을 중심으로 한 뷰티 생활 분야의 브랜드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색조 화장하고 그리고 이제 웨딩 사업을 같이 하는 이런 흐름인데, 최근에 이제 그 립 틴트 그리고 립스틱, 아이섀도우 이런 쪽의 시장의 사업에 이런 쪽이 지금 현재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주가는 여기서 보시면 1차적으로 상승하고 난 뒤에 가격 조정이 나왔다. 이 가격 조정이 매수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오늘 저점을 네크라인 잡고요. 오늘 저점이 27,500원이니까 27,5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아래로 눌릴 때 매수하는데 29,500원에서 28,000원까지 매수하고 하단 라인을 27,000원을 27,500원인데 27,000원으로 정정하겠습니다. 27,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은 33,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현재 그 외국인들 수급이 없는 가운데 개별 종목 장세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흐름은 오늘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곡물주들이 지금 현재 조정이 받았고, 지금 현재 계속 숨고르기가 이루어지고 약세 흐름을 보이는 게임주들은 아직 반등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하면 좋은 종목들 많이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제 매일 전해드리는 이 종목 시황은 가급적이면 짧게 7분 이내 아니면 5분까지도 좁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필요하고요. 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여러분 좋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